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책을 요약해서 들려드리는 리드런의 독서감상실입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영상은 태백산맥 전반부의 인물관계도입니다. 리뷰가 다 끝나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무슨 인물관계도냐 하시겠지만 다음 육 권의 중후반부부터 육이오 전쟁이 시작되면 그에 따라 새로운 인물들이 등장하고 더 넓은 이야기가 펼쳐질 것이기에 이쯤에서 전반기 등장인물들을 한번 정리하고 가는 것이 좋을 것 같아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물론 태백산맥은 토지나 아리랑에 비하면 인물 정리의 필요성이 조금 낮은 것은 사실입니다. 토지나 아리랑은 사십여 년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갈수록 일 세대 주인공들은 점점 이 세대, 삼 세대 주요 인물들에게 자신들의 자리를 내줘야 합니다. 그렇기에 각 인물들의 가족관계를 숙지하는 것은 이야기를 이해하는 데 핵심적인 배경이 되지만 태백산맥의 경우에는 전체 배경이 오 년밖에 되지 않아 세대 간의 인물 정리가 크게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초반 주요 인물들이 후반까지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인물관계 영상을 진행하는 이유는 벌교라는 작은 지역에서 유독 비슷한 이름들의 유지들이 많이 등장하고 이들과 소작인들 사이에 비슷한 분쟁, 그리고 이 유지들의 자식들이 펼쳐낼 후반부의 이야기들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은 소설 태백산맥 전반부의 이야기와 등장인물들을 명확히 정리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정리는 일 권부터 오 권까지의 내용을 기초로 총 세 파트로 나눠서 진행합니다. 첫 번째 파트는 좌익 세력들입니다. 여기서는 염상진, 안창민 등을 비롯한 벌교, 보성, 조성지구의 좌익 세력들과 그 가족들을 살펴볼 것입니다. 두 번째 파트는 우익 세력들입니다. 여기서는 벌교 지주 세력과 관공서의 관료들을 살펴볼 것이고 지주들을 살펴볼 때 해당 소작인들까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 파트에서는 김범우, 손승호, 서민영을 비롯한 중간지대 민족주의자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런 범주를 기준으로 지금부터 태백산맥 전반부의 인물 정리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좌익 세력들입니다. 태백산맥 좌익 세력의 주인공은 단연 염상진입니다. 사범학교를 나왔지만 일제치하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것 자체가 친일행위라 생각하고 사회주의 사상에 심취했고 현재 남로당 보성군당 위원장을 맡아 벌교, 보성, 조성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사군부터는 율호면을 차지하여 그곳에 진을 치고 있습니다.
염상진 옆에서 벌교를 맡고 있는 중간 책임자는 세 명이 있습니다. 먼저 염상진 부대의 브레인 안창민입니다. 그는 염상진의 사범학교 삼 년 후배이면서 북국민학교 선생님이었습니다. 여순 사건이 터지자 염상진은 안창민을 노출시켰고 이후 산으로 함께 도피했습니다. 오권에서 염상진이 도당으로 올라가면서 안창민은 염상진의 자리인 보성군당위원장을 맡게 됩니다. 안창민이 브레인이라면 하대치와 강동식은 각각 오른팔, 왼팔 정도의 인물들입니다. 둘 다 힘이 장사이고 전투 능력치도 비슷하게 강하지만 결정적으로 강동식은 두 번이나 단독 행동을 함으로써 조직을 위험에 빠뜨렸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에 반해 하대치는 염상진과 본능적으로 통할 정도로 가까운 사이입니다. 염상진이 위에서 말한 것처럼 도당으로 올라가면서 하대치도 그동안 염상진이 겸임했던 벌교 책임자를 맡게 됩니다. 이 외에도 강동식과 같은 조에 있는 배송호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배송호는 과수원집 아들인데 공무원을 하고 있는 형 배윤호의 밀고로 경찰들에 의해 죽게 됩니다. 이 사건으로 두 형제의 어머니인 과수원댁은 자살하게 됩니다. 이 밖에도 조성 책임자 오판돌, 보성 책임자 이해룡, 마을의 세포, 책방사장 문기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보성, 벌교, 조성지구 좌익들이고 이들 못지않게 중요한 인물로 중앙당 비밀요원 정화섭이 있습니다. 이제 이들의 가족관계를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염상진의 아내는 죽산댁입니다. 죽산댁은 고문이나 신문에도 쉽게 주눅들지 않는 강한 캐릭터로 나옵니다. 한번 물면 놓지 않는다고 하여 미친 개라는 소리까지 듣는 여자입니다. 이 둘의 자식들은 덕순과 광조가 있습니다. 이들의 할머니, 즉 염상진의 어머니 호산댁은 둘째 아들 염상구와 같이 살고 있고 염상구의 눈치를 보며 큰아들 집을 방문하여 손주들에게 먹을 것을 갖다 주곤 했습니다. 하대치의 아내는 들몰댁입니다. 이 둘 사이에는 하길남과 하종남 두 아들이 있습니다. 들몰댁은 시아버지 판석영감이 멸공단에 몰매 맞아 죽자 구슬하기 위해 소화를 찾아갔고 그것이 인연이 되어 들몰댁과 두 아들들은 소화와 함께 살게 됩니다. 염상진과 하대치의 자식들은 빨갱이의 자식들이란 괴롭힘과 놀림을 받고 자라지만 아버지가 나쁜 짓을 할 리가 없다는 생각을 하며 꿋꿋하게 잘 이겨내기도 합니다.
안창민은 어머니 신씨와 함께 둘이 살았습니다. 그간 국민학교에서 선생님을 하며 세포로 활동했던 안창민이 여순사건을 계기로 완장을 차고 학교에 나오자 다른 선생들은 모두 놀랬습니다. 여선생 이지숙도 안창민 선생에게 이런 면이 있었는지 몰랐다며 놀랐지만 사실 그녀 또한 광주 서상철 동지의 명을 받고 활동했던 남로당 지하세포였습니다. 그녀는 총을 맞은 안창민을 숨겨주고 치료해줬다는 혐의로 자해병원 전명원 원장과 함께 재판에 넘겨졌고 집행유예로 나오게 됩니다. 이후 안창민을 남자로 좋아하게 되고 서민영 선생의 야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며 염상진 부대의 마을 세포 역할을 톡톡히 해냅니다. 강동식의 아내는 외서댁입니다. 인물이 좋아서 여순사건 이후 좌익 가족들을 대상으로 빨갱이 색출 작업이 국민학교 운동장에서 시작될 때 염상구는 외서댁만 따로 빼내줍니다. 이후 염상구는 외서댁을 찾아가 겁탈을 하고 자신의 애까지 베게 만듭니다. 물론 그것은 외서댁을 이용해 강동식을 잡겠다는 의도도 깔려 있었습니다. 강동식은 결국 그 소문을 듣게 되고 염상구를 죽이기 위해 사촌동생 강동기와 함께 마을로 내려갑니다. 강동기는 강동식의 사촌동생이자 정현동의 소작인이었습니다. 자신들 몰래 정현동이 땅을 서운상에게 팔자 계속 소작을 붙일 수 있게 해달라며 서운상을 찾아갔지만 서운상에게 벌거지라는 말을 듣자 분노하여 삽으로 그의 등짝을 찍어버립니다. 이후 산으로 도망가 염상진 부대에 합류하게 됩니다. 중앙당 비밀요원 정하섭은 술도가집 사장 정현동의 아들입니다. 그는 무당 월려의 딸 소화와 사랑하게 되지만 자신의 할아버지인 정찬봉과 월려 사이에서 태어난 딸이 바로 소화라는 사실은 전혀 알지 못합니다. 이 사실을 유일하게 알았던 무당 월려가 중풍으로 죽었으니 하섭과 소화의 관계를 아는 사람은 이제 소설 내에 아무도 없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책방 사장이자 마을에 남은 마지막 세포 문기수가 있습니다. 문기수는 오군에서 국민보도연맹이 창설되자 자진해서 가입하였고 사령관 백남식은 그를 벌교지부 위원장 자리에 앉히기까지 합니다. 문기수의 딸은 문정림입니다. 정림이는 순덕이라는 친구가 있습니다. 순덕이는 심재모 사령관에게 손수건을 준 벌교 처녀입니다. 이제 두 번째 파트인 우익 세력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익 세력들은 다시 지주들과 관공서 인물들로 구분해서 보겠습니다.
먼저 지주들입니다. 이들에 대해서는 가족관계도와 함께 바로 설명을 진행하겠습니다. 벌교는 최씨 가문과 윤씨 가문이 움직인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유독 벌교 지주들은 최씨와 윤씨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 헷갈리는데요. 지금부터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최씨 집안입니다. 최씨 집안의 권력 서열 일 위는 누가 뭐래도 한민당 소속 국회의원 최익승입니다. 그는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일 대한민국 최초의 국회의원 선거에서 한민당 소속으로 당선된 이 지역 최고 권력자입니다. 평소에는 국회가 있는 서울에 있지만 여순 사건이 일어난 이후에는 벌교에 내려와 수습위원장을 맡았습니다. 이 과정에서 김범우를 궁지에 몰아넣었고 정윤동 사장의 술도갓집 지분을 차지하려는 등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서슴없이 권력을 행사하는 인물입니다. 이런 최익승의 사촌동생은 최익현으로 전 세무서장이었습니다. 그는 여순 사건 때 좌익 세력들에게 죽임을 당했고 그의 아들 최서학은 아버지의 복수를 위해 비슷한 처지의 다른 친구들과 함께 멸공단 활동을 합니다. 멸공단은 조금 뒤에 살펴볼 윤태주가 단장으로 있는 우익 청년단체입니다. 최서학은 오권에서 법대를 진학하기 위해 서울로 상경합니다. 최익현이 전 세무서장이라면 현 세무서장은 그의 육촌 동생 최익도입니다. 그리고 최익도의 사촌형님으로 현재 제재소 사장이며 좌익척결위원회 위원장인 최익달이 있습니다. 그리고 최익달의 아들 최인석이 있습니다. 최인석은 현재 서울에서 대학을 다니고 조금 후에 살펴볼 송경애와 교제하는 사이입니다. 이렇게 최씨 집안 지주들을 살펴봤고 이제 윤씨 집안 지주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윤영부입니다. 윤영부의 아내는 송씨 부인이고 둘 사이에는 딸만 여섯 명이고 아직 어린 아들이 한 명 있습니다. 부리는 소작인들만 백 명이 넘으니 과히 그 재산을 짐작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인지 사람들은 윤영부의 집을 윤부자네 혹은 딸부자네라고 불렀습니다. 윤영부는 여순 사건에서 좌익들에게 처형됩니다. 그의 아내 송씨는 마흔여덟 살의 나이였지만 남자를 밝히는 인물이었고 남편이 없는 빈자리에 마을에 새로 발령받은 백남식 사령관을 들여 결국 내연관계를 맺습니다. 말이 나온 김에 이 집안의 마름과 소작인까지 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 마름은 오동평이고 소작인들의 대표로 오권에서 등장하는 인물들은 김종현, 서인출, 유동수입니다. 그들은 농지개혁법을 피하기 위해 송씨가 제안한 거래를 성사시키려고 노력했지만 이미 많은 논이 다른 사람 명의로 바뀐 것을 알고 소작인들을 모아 집회를 주도했습니다.
다음은 윤영부의 친동생이자 속공장과 정미소 사장이었던 윤영춘입니다. 윤영춘 역시 여순사건 때 좌익 세력들에게 살해당하는데요. 그에게는 아들 윤태주와 딸 윤옥자가 있습니다. 윤태주는 아버지의 복수를 위해 자신과 비슷한 처지의 청년들을 모아 멸공단을 만들었습니다. 멸공단 회원은 윤태주를 포함하여 총 다섯 명이었습니다. 이들은 조금 후에 한꺼번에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은 윤영부, 윤영춘과 사촌지간인 윤삼걸입니다. 그는 현재 남국민학교 사친회장이자 좌익척결위원회 부회장입니다. 이렇게 벌교바닥 지주들의 중심인 최씨 집안과 윤씨 집안을 먼저 살펴봤습니다. 이제 위에서 언급했던 멸공단을 중심으로 가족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최서학과 윤태주의 가족은 멸공단에서 다시 중복되어 설명됩니다. 멸공단은 여순사건 때 아버지를 좌익들에게 잃은 다섯 명의 아들들이 만든 단체입니다. 차례대로 살펴보면 먼저 위에서 살펴본 윤태주가 단장입니다. 윤태주의 아버지는 윤영춘입니다. 위에서 이미 봤기 때문에 별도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다음은 최서학입니다. 최서학의 아버지는 전 세무서장 최익현이었습니다. 역시 위에서 살펴봤기 때문에 다시 보지 않겠습니다. 다음은 양효석입니다. 양효석의 아버지는 양병갑이고 포목점 광주상회의 사장이었습니다. 양효석은 오군에서 육군사관학교에 진학하여 서울로 올라갑니다. 이후 육이오 전쟁이 펼쳐지게 되면 그의 역할이 어떻게 변하게 될지 궁금해집니다. 다음은 송성일입니다. 송성일의 아버지는 송기묵이고 전 금융조합장이었습니다. 송성일은 하대치의 아버지 판석영감을 폭행하다 결과적으로 죽이게 되었고 그 사건으로 인해 계속 고뇌했습니다. 멸공단 단원 중 가장 인간적인 캐릭터입니다. 송성일의 누나 송경희는 서울에서 대학을 다니고 있습니다. 그녀는 정하섭을 좋아했지만 아버지를 죽인 좌익이라는 것을 알고 그를 증오했고 현재는 최익달의 아들 최인석과 교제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군에서 서울에서 우연히 본 김범우의 뒷모습을 보며 설레기도 합니다. 그녀는 조금 남성 편력이 있는 인물로 그려집니다. 혹여 이후 이야기에서 송경희와 김범우가 서로 엮이게 되는 건 아닌지 궁금해집니다. 마지막으로 현오봉이 있습니다. 현오봉의 아버지는 현준배로 남도여관의 주인이었습니다. 여기까지가 멸공단입니다. 이제 남은 지주인 정현동, 서운상, 유주상을 차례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정윤동은 술도가집의 사장입니다. 큰아들 정하섭이 남로당 중앙당 요원으로 활동하고 있으며 그의 아내 나간댁은 소아를 통해 하섭에게 몇 차례 자금을 전달해 줬습니다. 이후 이를 이유로 심재모는 정윤동과 소아를 잡아들였고 이들은 재판까지 받게 되지만 결국 집행유예로 풀려나게 됩니다. 소아와 하섭과의 가족관계는 이미 위에서 살펴봤기 때문에 생략하고 여기서는 정윤동의 소작인들만 마저 살펴보겠습니다. 정윤동의 마름은 허출세이고 소작인들은 강동기, 김복동, 마삼수, 노덕보입니다. 이들은 정윤동이 자신들 몰래 자신들이 경작하고 있는 논들을 서운상에게 팔았다는 것을 알고 정윤동을 찾아갔습니다. 이들은 마당에 벽돌을 던지는 등 물리적 행사를 했고 이런 혐의를 받아 사령관 심재모에게 잡혀갔습니다. 심재모는 이 사건을 통해 서민영 선생으로부터 일제강점기부터 진행되었던 친일 지주와 소작인들과의 관계와 토지조사 사업을 통해 수많은 자작농이 소작농으로 변하게 된 과정들을 알게 됩니다. 심재모는 서민영 선생에게 마을 사람들의 탄원서를 부탁했고 이를 근거로 이들을 재판소로 이첩하지 않고 민사상 손해배상만 하라는 취지로 풀어줍니다. 이후 노덕보는 자신의 소작논을 혼자 구해서 이들 무리에서 빠지게 되고 강동기, 김복동, 마삼수 셋은 다시 서운상을 찾아가 자신들이 그 땅을 그대로 소작할 수 있게 해달라고 부탁하지만 서운상은 자신도 이미 유주상에게 팔았다며 이들에게 버러지 같은 놈들이라고 말합니다. 그 버러지란 말에 순간 돌아버린 강동기가 삽으로 서운상의 등을 찍어버립니다. 순식간에 일어난 일에 김복동, 마삼수는 얼어서 그대로 서 있었고 강동기는 그대로 달아나 산속 염상진 부대를 찾아갑니다. 김복동과 마삼수는 서운상의 머슴 피복일의 거짓 증언으로 꼼짝없이 강동기의 공범으로 엮여 재판을 받게 됐지만 이를 파악한 염상진이 하대치를 시켜 피복일을 납치해 거짓 증언을 말하면 죽이겠다고 해서 피복일은 법정에서 진실을 말합니다. 그로 인해 김복동과 마삼수는 무죄로 석방되게 되죠. 이들은 이제 더 이상 비빌 곳이 없었고 악다구니만 남았습니다. 그 길로 마름 허출세를 찾아가 자신들에게 빌려준 돈을 받으려면 우리들이 경작할 소작논을 만들어 놓으라고 얘기합니다. 허출세는 이들이 잡혀 들어갔을 때 강동기의 아내 남양댁과 마삼수의 아내 목골댁을 차례대로 겁탈했던 인물입니다. 물론 남편들은 그 사실을 모르고 허출세를 찾아간 것입니다. 허출세는 이들에게 자신이 관리하는 땅을 조금 내주며 소작하게 해줍니다. 마삼수와 김복동은 강동기의 몫까지 받아냈고 강동기 대신 경작해서 그의 가족들을 보살펴 주기로 했습니다.
이제 남은 지주는 유주상입니다. 유주상은 신임 금융조합장, 대한청년단장, 좌익척결위원회 총무입니다. 대동청년단이 대한청년단으로 바뀌는 과정에서 염상구는 청년단장 자리를 유주상에게 양보해야 했고 자신은 감찰부장으로 내려옵니다. 유주상은 특히 최익달, 윤삼걸과 함께 좌익척결위원회를 만들었고 심재모를 벌교에서 몰아내는데 브레인 역할을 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이 인물이 계속 등장하여 이야기를 펼칠지 이 정도에서 마무리될지 지켜보겠습니다. 이제 관공서 인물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전 경찰서장 남인태와 현 경찰서장 권병재입니다. 남인태는 전형적인 친일 경찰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국회의원 최익승의 명을 받아 김범우를 체포하여 순천재판소로 이첩시켰지만 김사용과 김씨문중의 힘에 의해 오히려 광양으로 좌천되었고 다시 보성군 경찰서장으로 온 인물입니다. 남인태 후임으로 온 경찰서장 권병재는 인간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경찰서장이고 전 계엄사령관 심재모와 아주 잘 맞는 합리적이고 인간적인 경찰로 나옵니다. 다음은 토벌대장 임만수입니다. 토벌대도 엄연히 경찰이기에 기존 경찰서장 남인태와 기싸움이 있었지만 공산당 토벌에서는 토벌대가 더 높은 지휘계통에 있었기에 계엄사령관 심재모가 벌교에 오기 전까지 그는 대장 노릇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잠시, 심재모가 계엄사령관으로 온 첫날 임만수는 심재모에게 한방에 제압당했습니다. 자연스럽게 심재모 계엄사령관을 소개합니다. 심재모는 학병 출신 계엄사령관으로 나는 너희들과 달리 친일을 하지 않았다는 자부심이 있습니다. 권총 대신 늘 소총을 메고 다니고 빨갱이를 색출한다는 군인으로서의 자신의 본분에 충실하지만 한편으로는 염상진의 지략을 적장으로서 존중도 해줍니다. 벌교에서 일어났던 많은 사건들을 처리할 때 지주들보다는 소작인들의 편에 서서 더 생각하는 모습들을 보여주었고 이를 통해 지주들의 불만을 쌓기도 했습니다. 물론 지주들의 불만이 깊어지는 것과 반비례하여 서민영, 김범우, 손승호 등 중간 진영의 민족주의자들에게는 요즘 보기 드문 군인이라는 평가를 받으며 깊은 유대관계를 형성했습니다. 일화의 여자를 들여보낸 사건으로 결국 헌병대에 잡혀가지만 서민영, 김범우, 이학송, 민기용 등의 도움으로 결국 무죄로 석방되고 태백산 지구로 발령받아 떠납니다.
이렇게 심재모가 벌교를 떠난 뒤 새로 찾아온 사령관은 백남식입니다. 백남식은 관동군 출신의 군인으로 전형적인 친일 군인이었습니다. 심재모와 달리 권위의식에 쩔어있고 심재모가 사용했던 사령관 방을 너무 작아 사용할 수 없다며 송씨 부인의 집에 들어가 귀빈 대접을 받으며 지냈습니다. 결국 마흔여덟 살의 송씨 부인과 내연관계를 맺기도 합니다. 심재모가 단단한 군인 이미지라면 백남식은 지주그룹에 더 잘 어울리는 인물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청년단의 염상구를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염상구는 우익을 대표하는 캐릭터입니다. 좌익을 설명할 때 염상진을 가장 먼저 설명했던 것처럼 우익을 설명할 때는 염상구를 가장 먼저 설명하는 것이 그의 소설 속 비중으로 볼 때 맞는 것이지만 유지들이 워낙 복잡하기에 유지들을 먼저 설명하는 게 인물정리 영상의 취지에 맞을 것 같아 뒤로 빠진 인물입니다. 염상구는 모두가 아는 것처럼 염상진의 친동생입니다. 벌교 주먹패의 오야봉을 거쳐 대동청년단 감찰부장이 되었고 최익승의 도움으로 대동청년단 단장까지 오른 인물입니다. 이후 대동청년단이 대한청년단으로 흡수 통합되는 과정에서 단장 자리를 금융조합장 유주상에게 빼앗기고 자신은 다시 감찰부장이 되었지만 창창한 오기가 여전히 건재하기에 아직 더 두고 볼 일입니다. 염상구는 강동식의 아내 외서댁을 겁탈하여 임신을 시켰고 오 권에서 강동식이 이 모든 사실을 알게 되었기에 육 권에서는 강동식과 염상구의 대결이 볼만한 이야기로 등장할 것 같습니다. 이제 우익들의 인물 정리는 이 정도로 하고 마지막으로 김범우, 서민영, 손승호 등 민족주의 중간 진영의 인물들을 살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김범우는 순천중학교를 졸업하고 동경에서 대학생활을 보내던 중 학병으로 끌려가 태평양 전쟁에 참여했습니다. 당시 일본군인으로 버마 전선에서 영국군과 싸웠던 김범우는 기회를 봐서 영국군에 투항했고 이어 미국으로 건너가 오에스에스 첩보기관에서 훈련받게 됩니다. 이들은 국내 진공작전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작전이 얼마 남지 않은 상태에서 일제가 항복하여 우리나라가 해방되자 김범우는 다시 포로 신분이 되었습니다. 해방된 지 일 년이 지난 천구백사십육 년이 되어서야 국내로 들어온 김범우는 미군정의 통역관 제의를 물리치고 자신의 모교인 순천중학교에서 교사 생활을 시작합니다.
이후 벌교에서 일어나는 크고 작은 사건들의 중재자 또는 해결사 역할을 하였고 오 권 이후부터는 못다한 공부를 위해 서울로 올라가 터를 잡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헌병대에 잡혀간 심재모를 빼내는데 중심적인 역할을 하게 되고 그 과정에서 이학송, 민기홍 기자와 새로운 인연을 맺게 됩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이후 육 권에서 계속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김범우의 아버지 김사용은 마을의 착한 지주입니다. 염상진이 선생님이 되는 대신 농사를 짓겠다고 찾아왔을 때 가장 좋은 땅을 그에게 주었습니다. 염상진도 그런 그를 존경했기에 여순사건 때 인민재판에서 김사용을 살려주지만 김사용은 인민재판의 단상에 자신이 올라갔다는 이유만으로 염상진에게 크게 상심합니다. 김범우에게는 김범준이라는 친형이 있습니다. 일찍부터 독립운동을 위해 만주로 갔다는 이야기만 있을 뿐 오 권까지 한 번도 등장했던 적이 없었던 인물입니다. 김범준이라는 인물이 앞으로 어떻게 등장하게 될지 그것도 관전 포인트 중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김범우의 친구 손승호를 살펴보겠습니다. 김범우가 순천중학교 재학 당시 손승호는 사범학교를 다녔습니다. 이때 손승호의 사범학교 이 년 선배가 바로 염상진이었고 일 년 후배가 안창민이었습니다. 당시 순천중학교와 사범학교는 모두 고등교육과정이었습니다. 순천중학교가 대학 진학을 목표로 둔 인문학교라면 사범학교는 두뇌는 인문학교에 가까웠지만 졸업하면 곧바로 국민학교 선생으로 일할 수 있다는 점에서 실업학교의 성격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연스럽게 머리 좋고 집안도 좋은 학생들은 순천중학교에 갔고 머리는 좋지만 집안이 가난한 학생들은 사범학교를 선택하는 구조였습니다. 당시 순천중학생인 김범우는 모범생들 뿐인 자기 학교 학생들보다 좌익 학생들이 주축이 되었던 사범학교 학생들과 연계를 이루어 사상학습에 더 몰입했고 그 과정에서 사범학교 학생들인 염상진, 손승호, 안창민 등과 교류했던 것입니다. 이런 내용은 태백산맥 사 권에서야 자세히 등장합니다. 손승호는 사범학교에서 독서광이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독서를 좋아했고 사회주의 사상에 심취했지만 이후 전향하여 좌도 우도 아닌 중도의 길을 걸어갑니다. 그는 백남식 사령관으로부터 국민보도연맹 위원장 자리를 강압받았고 이를 피하기 위해 자신이 다니는 국민학교에 사표를 내고 서울에 있는 김범우를 찾아갑니다.
김보무는 이학송을 통해 손승호에게 출판사를 소개시켜주는데 육이오 전쟁 이후 그의 삶이 또 어떻게 변하게 될지 지켜볼 부분입니다. 다음은 서민영 선생입니다. 서민영 선생은 양반가의 후손으로 굳이 따진다면 기독교 사회주의자입니다. 사범학교에서 교사 생활을 하면서 염상진, 손승호, 김보무 등과 인연을 맺게 되었고 이들에게 많은 영향을 줬던 인물입니다. 현재 집단 농장을 운영하며 이지숙과 함께 야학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심재모 사건 등 도움이 필요한 큰일이 생길 때 주저하지 않고 자신이 갖고 있는 힘을 쓸 줄 아는 중도진영의 큰 인물로 등장합니다. 그 밖에 벌교의 하나뿐인 병원인 자해병원의 전명환 원장이 있습니다. 안창민의 총상을 치료해준 혐의로 옥고를 치르지만 이후에도 좌우익 어느 편에도 서지 않고 오로지 환자만을 보고 치료해주는 참된 의사입니다. 오늘 태백산맥 전반부 인물정리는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정도는 알아두면 좋겠다, 혹은 이 정도만 알아도 이야기를 정확히 이해하는데 큰 무리가 없겠다 정도의 인물들을 소개했으니 빠진 인물들도 있을 것입니다. 아내들의 경우 한두 번 잠시 나왔던 인물들은 그냥 생략했습니다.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태백산맥은 인물 정리의 필요성이 토지나 아리랑에 비해 조금 떨어집니다. 책을 처음 접한다면 최익승, 최익현, 최익달, 최익도를 둘둘 말아 그냥 나쁜 지주들이라고 묶어서 생각해도 전체적인 이야기 흐름상 아무 문제가 되지 않고, 같은 이유로 강동기, 김복동, 마삼수, 노덕보는 정현동의 소작인들이고 김종현, 유동수, 서인출은 송씨, 즉 윤부잔의 소작인들이라고 반드시 구분하지 않더라도 이야기 전개에는 크게 무리가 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이들 개인의 서사가 이야기로 쭉 연결된다기보다는 주요 인물들을 설명하는 도구 혹은 수단으로 쓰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두 번, 세 번 이상 읽은 독자들이라면 큰 흐름 이외의 세부적인 디테일에 눈을 돌릴 것이고, 이러한 세부적인 내용을 정확히 알고 넘어가는 것이 이처럼 긴 대하소설을 더욱 깊이 있고 재미있게 보는 방법임을 알기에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